안녕하세요. 시사 집중 이태원입니다. 강원도의 레고랜드 채무 불이행 사태가 경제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지켜보는 국민들은 가을철에 벌써 살얼음판을 걷는 듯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어제 무능, 무책임, 무대책, 삼무정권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죠. 레고랜드는 설립 때부터 수익성에 문제가 컸다는 지적도 다시 환기되고 있는데요. 이번 사태를 계기로 지방자치단체들이 추진 중인 사업들도 무리수는 없는지, 부실 위험은 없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단속해야 할 것입니다. 시사 집중, 오늘 집중 인터뷰에서는 민선 8기 100일의 즈음에서 지역의 정치와 경제에 대한 논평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대전 민주언론 시민연합 공동대표이면서 행복경제연구소를 운영하는 강신철 소장과 함께합니다. 민선 8기가 출범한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최근 각 지방자치단체장들은 100일을 맞아서 주요 성과와 정책 비전 등을 적극 홍보하고 있는데요. 민간 차원에서 보는 견해는 어떨까요? 오늘 집중 인터뷰에서는 민선 8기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와 바람 등을 아울러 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대전 민주언론 시민연합 공동대표이자 행복경제연구소를 운영하는 강신철 소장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오시는데요.
예. <laughs> 행복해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행복하십니까 요즘? <laughs> 그렇습니까?
<laughs>
자, 제가 두 가지 직함만 소개해드렸지만 사실 강신철 소장님께서는 희망의 책 대전운동본부를 활발하게 운영하고 계시고요.
네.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등 지역사회에 두루 활동하고 계시죠?
예.
잠깐 소개를 좀 해주시죠.
뭐 지금은 대학을 은퇴했기 때문에 그 재직자 교육, 그러니까 직무교육 이런 거를 많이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개발한 모델링 이론을 여러 군데 이제 그 교육 현장이나 아니면은 기업 이런 데서 적용할 수 있도록 강연 활동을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교육 현장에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던가요?
아, 어렵다곤 해요, 이론이.
<laughs> 그래요?
근데 필요성은 많이 공감들을 하고요.
<laughs> 네.
특히 우리나라 교육이 너무 이렇게 입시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그게 학교 현장에서 아이들에게 너무 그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준다.
맞습니다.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다 인식하고 계신데 그 교육부가 하는 정책을 어떻게 할 수는 없으니까 따라가야 되는 그런 고통, 이런 거에서도 어쨌든 뭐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어린 아이들이 좀 더 창의적이고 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교육 방법은 없을까 고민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런 반응들을 보여줍니다.
네. 네. 그래, 우리가 고민해야 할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민선 8기 지방자치단체가 새롭게 출범한 지 이제 어느새 100일이 지났습니다.
예.
대선의 바람을 타고 지방자치단체장도 대부분 국민의힘 소속 단체장이 당선됐지 않습니까?
예, 예.
민선 8기 출범과 지난 과정들을 어떤 관점에서 지켜보셨을지도 궁금합니다.
뭐 그게 일종의 그 정치에는 바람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그 변화를 요구하는 그 시민들의 바람이 이제 그 정치 바람으로 <laughs> 나타났다. 둘 다 바람이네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는 원하는 바람이고 하나는 그런 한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갔는데 뭐 한 분 빼고는 대전시 구청장도 다 이제 국민의힘이고요.
네. 바뀌었죠. 네.
그래서 변화의 바람을 요구해서 시민들의 요구가 반영된 뭐 선거 결과라고 보고요. 근데 그 바람이 제대로 변화를 이끌어낼지는 지금까지 하는 걸로 봐서는 약간 의심이 듭니다.
이 100일이란 아기가 태어나서 세상에 적응하는 첫 번째 기간이기도 한데요. 민선자치 출범 100일을 기념하는 이유도 이제 적응 기간을 다 마쳤다, 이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예.
자, 그럼 앞으로 무엇을 기대하면 좋을까요?
글쎄요. 사실 뭐 지금 난맥상이 몇 가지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 뭐 인사 부분에서도 그렇고 기존의 그 여러 가지 시에 관련된 이렇게 단체장들을 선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 일어나고 있고, 제가 제일 걱정하고 있는 것은 전임 시장이나 뭐 지자체장들이 뭐 다 잘할 수는 없겠죠, 그죠? 다 잘할 수는 없을 텐데 못한 부분은 이제 보완해 나가고 잘한 부분은 좀 더 확대해 나가고 이런 그 어떤 행정 방침이 필요한데, 지금 보면은 뭐 아까 말씀드린 그 레고랜드 사태에서 나타났듯이 이전 시장이 한 거는 이렇게 흔적을 지우려고 하는 노력, 이런 게 과연 바람직한가?
네. 네. 네.
그런 측면들이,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뭐 그 대전시에서 가장 시민들의 그 지지를 받은 정책이 그 온통 화폐, 그죠? 온통 대전 화폐, 이런 지역 화폐 이런 것들이 상당히 호응을 얻었는데, 그거를 지금 이제 혜택을 줄이고 뭐 연말에는 아예 없애겠다 이런 말까지 나오니까, 과연 그 이전 시장이 했던 흔적 지우는 게 과연 이게 시민들을 위해서 옳은 건가, 이거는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흔적 지우기에 치우치지 말고, 두 단어가 참 마음에 듭니다. 보완, 확대, 이런 부분에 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지역단체장들이 자신의 정책 비전을 구체적으로 정립하고 적극 홍보하고 있는데요. 대전의 경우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무엇인가요?
제가 볼 때는 그 토건 사업이다 쪽에 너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물론 그 전임 시장이 좀 소홀했던 것 중에 하나가 중소기업청이 그 세종시로 이전하는 데 따른 그 반대급부를 대전시에 잘 유치하지 못한 거, 이것들이 시민들한테 많은 실망을 줬고요.
네네.
근데 거기에 비해서 이제 방위산업청을 유치한다든지 우주항공산업단지를 클러스터를 뭐 유치한다든지 이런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는 측면에서는 아마 대전 시민들의 호응을 어느 정도 받지 않았을까, 그런 부분에서.
음. 음.
근데 뭐 500만 평 무슨 산업단지를 조성한다든가 또 저기 그 보문산 공원에 그 고층 무슨 타워를 세우고 거기에다가 뭐 트램을 건설하고 한다고 하는 이것도 또 하나의 이제 그 토건 사업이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데 너무 치중하는 게 아닌가.
네네.
그러니까 홍보도 그쪽에 계속 치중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이 사실 현재 그러니까 대전에서 꼭 필요한 사업인지 이런 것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특히 그 이장우 대전시장은 인류경제도시를 정책 1순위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류경제도시, 이거 어떤 의미로 이해하고 계신가요?
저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게 한 2주 전에 이름을 바른경제연구소에서 행복경제연구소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요즘 경제학의 추세는 성장과 뭐 개발 이런 거보다는 우리나라도 이제는 경제 대국 뭐 9위에 들어간다 뭐 이럴 정도로 이제 국가 부가 상당한 수준에 올라가 있거든요.
네. 음.
그러면 계속 그렇게 성장, 뭐 개발 이런 식의 그 프레임은 좀 이제 벗어날 때가 됐고요.
음.
분배나 아니면은 복지 그리고 시민들의 행복한 삶 여기에 더 치중을 해야지 계속 무엇을 짓고 뭐 개발하고 땅을 파헤치고 환경을 파괴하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우리 시민들에게 바람직한 정책인가를 한번 재고해 봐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성장 개발, 이건 이제 개발도상국들이 이제 많이 쓰는 거고요.
그러니까요. 이미 우린 선진국이지 않습니까?
예, 선진국에 들었으니까 분배 이런 쪽에 지금 치중을 해야 될 때다, 그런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죠. 네.
이장우 시장의 그 경제 정책 가운데서 기대되는 점 무엇이고 또 그리고 염려스러운 점이 있다면 좀 하나씩 짚어주시죠.
뭐 지금 말씀하신 것과 같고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다, 새 민선 시장에게 하는 점은 좀 대전을 그렇게 개발과 성장에 자꾸 프레임에서 갇혀 있지 말고 문화 그리고 교육 이런 우리 삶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정신적인 부분 이런 쪽에 좀 더
음.
정책이 사실 안 보이거든요, 그쪽으로는.
네.
그래서 문화와 교육을 좀 일류 도시, 그쪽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는 도시, 이런 도시로 대전을 발전시키면 훨씬 더 지금 글로벌 사회에서 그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이 지금 왜 대전시가 인구가 자꾸 유출된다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 일자리 그런 것만으로 될 게 아니고 그렇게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든다면 주변에서 그 다른 지자체에 있는 분들이 대전으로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행복하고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드는 데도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자꾸 개발하고 뭐 짓고 이러지 말고.
음. 자, 그렇다면 소장님은 대전의 경제가 활성화되기 위해서 무엇을 놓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사람들이 그 요즘에 이제 청소년들에 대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청소년들이 미래가 보여야 되는데 대전시에 있으면 과연 우리가 먹고 살 길이 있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그 뭐 벤처기업이라든가 그리고 그 전임 시장도 4차 산업혁명 도시를 만들겠다 해놓고 사실 뭐 했는지 제 <laughs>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런 그 문화 시대, 교육 그 발전 시대 이런 거에 걸맞는 그 교육 인프라 그리고 문화 인프라 이런 쪽에 좀 더 그 투자를 하면 그러면 청년들도 그런 쪽에 미래에 관심을 갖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우리가 그 산업단지 만든다고 그래도 요즘 청년들이 산업단지 가고 싶은 사람 별로 없거든요.
음. 맞아요.
그 외국인들 근로자 이런 사람들로 충원을 해야 되고, 그래서 첨단 과학 뭐 이런 산업 이런 걸 유치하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그런 문화와 교육 인프라를 보다 확충해서 일자리를 그런 그 소프트웨어 산업에 좀 치중하는 그런 정책을 좀 폈으면 좋겠다.
음.
그러면 청년들이 우리 대전은 살기 좋은 도시다.
음.
그리고 미래 비전이 있을 것이다라고 여기 계속 있으면서 활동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앞에서 그 벤처기업 말씀하셨는데 요즘 그 벤처기업이 많이 축소되고 없어지고 있는 성향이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정부에서 그 나눠주기식 그 투자를 사실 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벤처기업을 그 만든다고 해도 어찌 보면은 여러 사람한테 조금씩 나눠주는 식으로 그 지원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인 도움이 됐다라고 보는 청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음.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그런 그 벤처기업 정책을 참 잘 펴고 있는데 거기는 소수의 능력 있는 그 팀들을 아주 엄선을 해서 일단 선정을 하면은 3년간은 거의 중간 뭐 보고 이런 거 없이 그냥 무상 지원하다시피 제가 한 10년 전에 그 마탐 산업단지라고 이스라엘의 이제 대표적인 실리콘밸리거든요.
네. 네. 네.
거기를 방문해서 거기에 이제 벤처기업 정책을 한번 살펴봤는데, 거기가 그렇게 경영 능력과 기술 능력이 보증이 되면은 상당히 까다롭게 그 선택을 하더라고요.
네.
하면은 그 당시 돈으로도 1년에 한 2억 정도씩을 한 3년간 그냥 무상으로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그 회사가 망하든 흥하든 그거는 별로 이 평가 대상을 안, 그러니까 평가를 잘 안 해요.
네.
그리고 그 지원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벤처 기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네들이 이게 하나의 생계 먹거리이기 때문에 그걸 굳이 잘했냐 못했냐 평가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3년 뒤에 그 기업이 살아남았나 안 살아남았나 그 통계만 내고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제가 놀라운 것이 실리콘밸리가 그 기업 생존율이 100개 기업이 그 창업을 하면은 한 6개 내지 7개가 살아남는다고 합니다.
네.
그 살아남는다는 기준이 이제 3년 후에도 정부 지원이나 외부 지원 없이 스스로 살 수 있는 그 기업으로 이제 자생하는 그걸 가지고 이제 평가를 하는데 한 6개, 7개 기업이 살아남는데요.
음.
근데 그 당시에 마탐 산업단지에 있는 벤처 기업들이 50%가 넘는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100개가 창업을 하면은 50개 이상이 3년 후에도 자생력을 가지고 외부 지원 없이 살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런 식의 창업 벤처 정책을 우리나라도 좀 닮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도입을 해야 되겠군요. 네. 그 마탄산업단지 50% 이상이 살아남는다는 것은 뭐 엄선된 선택과 아낌없는 지원, 이것이 그 결과로 나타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실질적인 지원. 예.
네. 이 청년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뭐 청년과 일자리를 매칭하는 시스템이 부족한 게 아닌가 이런 시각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저도 대학 교수 생활하면서 많이 그 고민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본인이 생각하는 자기의 역량 그리고 이제 기업이 요구하는 역량 이게 좀 미스매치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했으니 적어도 이 정도 연봉은 받아야 되지 않겠어?
음.
그리고 이제 기업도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이런 그 이름 없는 기업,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매스컴에 잘 등장하지 않는 기업에 가는 거는 마치 자기가 루저가 된 듯한 느낌, 이런 것이 이제 계속 어찌 보면은 기대치를 너무 높여놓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대기업 무슨 뭐 삼성, LG, 무슨 쌍용이니 뭐 이런 큰 기업에 취업을 해야만 성공하는 것처럼 그 대학 졸업생들이 다 그런 환상을 갖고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실제 그런 대기업이 뽑는 인원은 1년에 5만 명이 안 되거든요.
네.
다 합쳐봐야.
음. 음.
그리고 우리나라 그 대학 졸업생이 40만 명 가까이 되는데 나머지 사람들은 루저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그 시장에서의 수요와 그 학생들을 이제 공급하는 대학이 이게 지금 미스매치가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는 대기업 못 갈 바에는 공무원이나 되겠다. 그래서 이제 공무원 시험 열풍이 일어나고 이런 부분들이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내 자리에서 내 역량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데가 어딘가를 잘 찾아가는 게 사실은 취업의 방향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막연한 환상에 젖어 있다가 안 되면은 나는 실패자야.
맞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의욕도 없고 중소기업에 어쩔 수 없이 들어가면은 별로 일하고 싶은 맛이 안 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직이 일어나고 조금만 회사에서 좀 실망을 해도 역시 이런 회사는 내가 근무할 곳이 아니야 하고 다른 데로 쉽게 이전을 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그 기업에 있는 분들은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네. 음. 음. 네.
요즘 그 젊은이들의 그 회사에서 일하는 행태가 마치 편의점 알바하듯이 한다고.
음.
그러니까 쉽게 이게 이동해 가고, 그러니까 지금 깊이 깊이 있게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직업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그냥 현실을 모면하기 위한 방편으로 그런 행태가 조금 옛날보다 많아지지 않았나, 이제 그런 우려가 있어서 그런 걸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기대치를 너무 높인다거나 그 학생들이 자기의 적성과 능력에 맞는 적절한 기업을 이렇게 매치시켜주는 그런 거를 국가에서도 좀 중소기업청이나 벤처산업본부라든가 뭐 이런 데서 좀 노력을 하고 대학들도 좀 취업 지도를 할 때 그 학생들의 그 현실에 맞는 취업 자리를 이렇게 매치시켜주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음. 네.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이 민선 8기 단체장들이 전임 단체장의 주력 사업을 축소하는 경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도 아까도 저는 말씀드렸지만은 그게 요즘에 또 뭐 인권센터를 뭐 대구에서 없애고 뭐 여러 지자체들이 그거를 폐지하는 방침으로다가 여러 단체에서 일어난다고 하는데 이건 거꾸로 가는 거잖아요.
음.
오히려 시민들의 인권을 보장해주는 그런 단체들을 더 키우고 확대해야 되는데 그런 걸 없애고 또 전임 뭐 지자체장이 해놓은 사업을 그걸 무력화시킨다든지 그거를 없애려고 하는 과정에서 뭐 레고랜드 사태 같은 그런 금융시장 전체를 뒤흔드는 지금 일이 벌어졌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한두 사람의 지자체장의 실책이 국민 전체에게 고통을 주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를 좀 엄중하게 생각하고 정권이 바뀌거나 뭐 시장, 그러니까 지자체장이 바뀌었다 해서 이렇게 쉽게 조변석개하듯이 정책이 바뀌는 일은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공무원들의 이른바 그 줄대기 이런 것도 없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네. 어떻습니까? 이 강원 레고랜드 사태가 터진 이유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분석하고 계세요?
그거는 사실 뭐 지자체들이 사실 경쟁적으로 너무 시설 유치에 주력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장밋빛 어떤 전망을 가지고 과연 투자 그 분석을 제대로 하고 사업을 시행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사실은 의문이 되는 사업들이 많거든요. 무슨 뭐 그 체육대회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올림픽이니 무슨 축구대회니 이런 거 유치한다고 운동장들을 많이 지어놨는데 각 지자체마다 그게 이제 활용이 잘 안 돼가지고 그 적자가 많이 이렇게 불어나고 있는 그런 곳도 많고 또 무슨 박물관 뭐 해가지고 각 지자체마다 경쟁적으로 많은 그 토건 사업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네네.
근데 그런 시설들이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태들을 지금은 좀 재점검하고 반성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개장 시일도 상당히 뭐 몇 년이나 늦춰지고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은 안 나고 투자만 계속되다 보니까는 그 돈을 감당할 수가 없으니 뭐 강원도가 이제 보증을 서고 그 강원 무슨 그 공사인가요?
네.
예, 거기 설립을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 채권을 발행하는 식으로 뭐 ABCP라고 그 Asset Backed 무슨 커머셜 페이퍼라고 좀 용어도 어려워요. 그게 이제 보통 어음이라는 게 무담보거든요. 그거는 그걸 발행한 기업이 돈을 갚지 못하면은 그냥 없어지는 게 그 어음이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커머셜 페이퍼라는 건데 거기에 사람들이 그럼 누가 그걸 인수하겠어요?
네.
그런 그 보증이 안 된 어음을 사지 않으니까 이제 보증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자산을 담보로 해서 그 어음을 발행을 했는데 그 보증을 이제 강원도가 서고 사실은 섰으면 우리가 왜 빚보증하고 집 망하는 그런 경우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네.
강원 지주회사가 레고랜드가 이제 늦게 개장을 하니까 손해를 많이 봤으니 지금 경영난에 허덕이고 있다.
음.
근데 이 돈을 갚아줘야 되는데 갚을 돈이 없다. 그러면 보증을 잘못 섰더라도 보증한 돈은 강원도가 갚아줘야죠. 그게 상식이죠.
음. 음.
그래야 신용이 유지가 될 텐데 회생 신청을 하고 뭐 거기 회사 자산을 다 매각해서 갚은 거는 먼저 우선 변제를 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강원도가 좀 갚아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는 신용경색이 일어난 거죠.
음. 네.
시장에서 강원도가 집을 보증하는 채권도 이게 믿을 수 없는데 기업이 발행하는 채권은 어떻게 더 믿겠냐.
음. 음.
그래서 뭐 한국전력 같이 뭐 신용도가 AA 등급 최고 등급인 기관에서 발행한 어음도 채권도 이번에 소화가 안 됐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50조 원을 투자해가지고 국가가 뭐 그런 자금 경색을 막겠다고 나섰는데 호미로 막을 걸 지금 가래로 또 못 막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음. 와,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강원도 레고랜드 사태가 생각보다 더 심각합니다.
심각합니다.
네.
예.
지자체가 이 사태를 반면교사로 삼아야 할 점이 있겠죠?
그렇죠. 이게 한 도지사의 그냥 아주 단순한 생각인 거죠. 어찌 보면은 부채 상환을 늦추려고 이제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게 국가 전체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미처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음.
본인도.
네.
도지사도 공부를 해야 되죠.
네.
이게 경제라는 게 어떻게 금융정책이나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고 자기가 어떤 정책을 펴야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그 현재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런 실책을 했다고 하는 거는 또다시 뭐 다른 지자체장들은 좀 잘 생각을 하고 그런 실책을 하기 전에 충분히 그거로 인한 영향 등을 충분히 검토하고 정책을 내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앞으로 그 민선 8기에 바란 점이 있으면 한 말씀 남겨주시죠.
금융시장이나 뭐 자본시장, 외환시장, 그 물가고 삼중고를 겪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경제를 성장이나 뭐 개발 중심으로 가지 말아야 된다는 건 맞지만은 경제가 결국 우리 삶에 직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손 놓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줘서 국민들에게 좌절감을 주는 일은 없어야 되겠고요.
음. 음.
지금이라도 특히 이제 어려운 게 이 수출의 무역 수지가 우리가 그동안 계속 흑자를 오랫동안 이어왔기 때문에 국내 경기가 좀 어려워도 그걸로 어느 정도 보충이 됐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지금 한 6개월째 계속 적자가 나고 있고 앞으로도 그 개선될 기미가 좀 없어요.
음. 네. 음.
근데 이거는 외교하고도 좀 연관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외교 정책을 펼 때 좀 경제도 좀 생각해 가면서 말은 안보와 경제를 묶는다고 얘기하는데 오히려 지금 현 정부가 하는 거 보면은 거꾸로 가는 게 아닌가.
음. 음.
안보도 제대로 못하고 북한의 뭐 침공 위협을 계속 더 확대되고 있고 경제는 거의 뭐 지금 나락으로 빠지고 있어서 제3의 외환 위기가 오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들이 여기저기서 나올 정도로 경제 상황이 상당히 안 좋거든요.
네.
이럴 때 좀 정부가 내부에서 이렇게 용산으로 이전을 한다든지, 예, 청와대를 안 쓰고 그런 데다가 1조 원 가까이 돈을 쓰고 이런 거를 오히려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 자금으로 활용해야 될 텐데 엉뚱한데 지금 그 정치력도 그렇고 행정력도 거기에 낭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청와대전. 예. 네네. 음. 음.
그래서 이런 점들을 지금이라도 좀 바로 잡고 국민들이 변화의 바람을 요구했으면 그 변화 바람에 부응하는 그런 국가 정책이 펴졌으면 좋겠고요.
네. 네.
대전시도 마찬가지로 이전에 잘한 거는 시민들의 어떤 삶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더 확대하고 계속 연장하고요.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빨리 지금이라도 이제 시정을 하고 보완해 나가는 방향으로 시정을 하면은 시민들의 고통이 좀 더 지금보다는 줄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음. 네. 일류 경제도시도 좋지만 안전경제도시가 우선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듣죠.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행복경제연구소 강신철 소장이었습니다. 시사 집중, 저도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아나운서 이태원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CBS.